시청자 여러분 기다리셨죠? 일 부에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 외국인 집주인과의 임대차 계약에서 전세 사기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세입자 스스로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문가들이 제시하는 세 가지 핵심 수칙이 있습니다. 첫째, 철저한 신분 확인입니다. 외국인 등록증과 여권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단순히 서류를 보는 것에서 그치지 말고 등기부등본과 대조해 실제 소유자가 맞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또한 임대인이 장기간 한국에 거주하고 있는지, 갑작스럽게 출국할 가능성은 없는지도 살펴봐야 합니다. 둘째, 전세보증보험 가입 가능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의 전세보증보험에 가입할 수 있는지 반드시 확인해 보세요. 만약 가입 조건이 안 된다면 해당 거래는 매우 신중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보증보험 가입이 거절되는 이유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 위험을 감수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충분히 검토해야 합니다. 셋째, 전세보증보험 직접 가입과 특약 조항 삽입입니다. 임대인이 보증보험에 가입해주겠다고 약속하더라도 세입자가 직접 가입 절차를 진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계약서에 다음과 같은 특약 조항을 반드시 삽입해야 합니다. 임대인은 전세보증보험 가입에 적극 협조하며 정당한 사유 없이 협조를 거절할 경우 본 계약은 무효가 되고 임대인은 계약금을 즉시 반환해야 한다. 외국인 집주인과의 거래에서는 몇 가지 추가적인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먼저 임대인의 한국어 구사 능력을 확인해야 합니다. 의사소통에 문제가 있다면 향후 분쟁 발생 시 해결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필요하다면 통역사를 대동하거나 계약서를 다국어로 작성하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다음으로 임대인의 국내 연락처와 비상연락망을 확보해야 합니다. 단순히 휴대전화번호만이 아니라 국내 거주지, 직장, 가족이나 지인의 연락처 등을 최대한 확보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임대인의 출입국 기록을 간접적으로 파악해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자주 출국하는 임대인이라면 갑작스럽게 연락이 두절될 위험이 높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현재 전세 사기 피해는 국가적 재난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경찰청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칠월까지 이 년간 전세 사기 피해자는 일만 육천삼백십사 명에 달했습니다. 이는 하루 평균 스물두 명이 전세 사기 피해를 당했다는 계산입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피해자의 연령 구성입니다. 전체 피해자의 육십이 점 팔 퍼센트가 이십 대와 삼십 대 청년층입니다. 사회에 첫 발을 내디뎌 내 집 마련의 꿈을 품고 전세 계약을 체결한 청년들이 평생 모은 돈을 잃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만 놓고 보면 피해 규모는 더욱 심각합니다. 피해자가 사천사백팔십일 명, 피해액이 오천백오억 원으로 파악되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삼 년 피해액 구백삼억 원의 오 배 이상 급증한 수치입니다. 이십 대와 삼십 대 청년 피해자들의 특성을 분석해보면 몇 가지 공통점이 발견됩니다. 첫째, 대부분이 다세대 주택이나 빌라에서 피해를 당했습니다. 전체 피해 주택 유형 중 다세대 주택이 오십구 점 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이는 자금 여력이 부족한 사회 초년생들이 상대적으로 보증금 부담이 적은 다세대 주택을 선호한 결과입니다. 둘째, 일 인당 피해액은 이억 원 이하가 가장 많았습니다. 이는 청년들의 경제 능력을 감안할 때 평생 모은 돈 전부에 해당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실제로 많은 피해자들이 부모님의 지원이나 학자금 대출 등을 통해 마련한 소중한 목돈을 한순간에 잃었습니다. 셋째, 전세보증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경우가 많았습니다. 보험료 부담이나 복잡한 절차 때문에 보험 가입을 미루다가 피해를 당한 경우가 상당수를 차지했습니다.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처한 현실은 절망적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로 정부가 지원하고 있는 피해 회복 예산은 총 일조 삼천오백이십구억 원입니다. 하지만 이는 전체 피해액에 비해 턱없이 부족한 수준입니다. 더 큰 문제는 피해 회복 절차의 복잡함입니다. 전세사기 특별법에 따른 피해자 결정을 받기까지 복잡하고 까다로운 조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실제로 전세 사기 피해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피해자 신청조차 하지 않은 가구가 삼십삼 점 칠 퍼센트에 달한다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피해자 신청을 하지 않은 이유로는 준비가 더 필요해서 이십구 점 팔 퍼센트, 신청 방법과 절차를 몰라서 이십사 점 영 퍼센트, 결정받지 못할 것 같아서 십사 점 일 퍼센트 등이 있었습니다. 이는 정부의 지원 체계가 피해자 중심이 아니라 행정편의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가장 가슴 아픈 것은 전세 사기로 인한 극단적 선택 사례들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른바 건축왕 일당의 조직적인 전세 사기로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고 세상을 떠난 이십 대와 삼십 대 청년 세 명에 대한 합동 추모식이 열릴 정도로 상황이 심각합니다. 현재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전세 사기 대응 정책에는 여러 한계가 있습니다. 첫째, 사후 처리 중심의 접근입니다. 전세 사기가 발생한 후 피해자를 구제하는 데 집중하고 있지만 근본적인 예방 대책은 부족합니다. 외국인의 부동산 투기를 원천적으로 차단하는 제도 개선이 시급하지만 진전이 느립니다.
둘째, 외국인에 대한 규제 사각지대입니다. 내국인에게는 엄격한 대출 규제와 세금 중과를 적용하면서도 외국인에게는 상대적으로 관대한 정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역차별 논란을 불러일으킬 뿐만 아니라 부동산 시장 왜곡의 근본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셋째, 국제공조의 부족입니다. 외국인 전세 사기범들이 본국으로 도주한 후 수사나 재산 추적이 어려운 상황에서 관련 국가의 수사공조나 범죄인 인도 협정 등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해외 사례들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신속하고 강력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싱가포르는 부동산 시장 과열 조짐이 보이면 다음 날부터 즉시 시행되는 강력한 규제를 발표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외국인 추가 취득세를 육십 퍼센트까지 인상한 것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자국민 우선 원칙을 명확히 해야 합니다. 캐나다와 뉴질랜드는 외국인의 기존 주택 구매를 원천 금지했습니다. 호주는 신축 주택만 허용하고 빈집에 대해서는 높은 세금을 부과합니다. 이는 자국민의 주거권이 외국인의 투자권보다 우선한다는 명확한 가치 판단에 기반합니다. 상호주의 원칙의 엄격한 적용도 필요합니다. 중국이 한국인의 부동산 소유를 금지하고 있다면 한국도 중국인의 부동산 취득에 상응하는 제한을 가해야 합니다. 전문가들이 제시하는 종합적 개선 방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외국인 부동산 취득세 중과 싱가포르 수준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 이십 삼십 퍼센트의 추가 취득세를 부과해 투기적 수요를 차단해야 합니다. 허가제 전환. 현재의 신고제를 허가제로 전환해 외국인의 부동산 취득 목적과 자금 출처를 엄격히 심사해야 합니다. 국내 거주 의무와 외국인이 주거용 부동산을 취득할 경우 일정 기간 이상 국내에 거주할 의무를 부과하는 방안을 검토해야 합니다. 위탁관리인 제도 강화. 국내에 거주하지 않는 외국인이 부동산을 취득할 경우 한국인 위탁관리인을 지정하도록 하는 제도를 더욱 강화해야 합니다. 한국 고유의 전세 제도는 선진국에서는 찾아보기 어려운 독특한 임대차 형태입니다. 세입자가 목돈을 맡기고 무상으로 거주하는 이 제도는 저금리 시대에는 나름의 합리성이 있었지만 부동산 가격 급등과 금리 상승 국면에서는 심각한 구조적 취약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전세제도의 가장 큰 문제는 정보 비대칭성입니다. 세입자는 집주인의 실제 재정 상태나 부채 규모를 정확히 알기 어렵습니다. 특히 외국인 집주인의 경우 이러한 정보 비대칭성이 더욱 심화됩니다.
두 번째 문제는 담보 부족입니다. 전세 보증금이 해당 주택의 가치를 초과하는 깡통 전세가 증가하면서 집주인이 사기를 치고 도주할 유인이 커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법적 보호장치의 미흡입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상 최우선 변제권이 있지만 선순위 담보권이나 세금, 체납 등이 있으면 보증금 회수가 어려워집니다. 전세 사기의 핵심 수법인 갭투자는 전세제도의 구조적 취약성을 악용한 것입니다. 적은 자기 자본으로 부동산을 구매한 후 높은 전세보증금을 받아 투자 수익을 얻는 방식인데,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거나 전세 시장이 위축되면 곧바로 사기로 변질됩니다. 외국인의 경우 갭투자의 위험성이 더욱 커집니다. 국내에 기반이 없어 도주가 쉽고 해외 자산에 대한 추적이 어려워 피해 회복 가능성이 낮기 때문입니다. 많은 전문가들이 전세 제도의 점진적 폐지와 월세 중심 임대차 시장으로의 전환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월세 제도는 세입자가 목돈을 잃을 위험이 없고 집주인도 안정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어 서로에게 도움이 됩니다. 정부도 이러한 방향으로 정책을 전환하고 있습니다. 전세자금 대출보다는 월세 지원에 더 많은 예산을 배정하고 공공주택도 전세보다는 장기 월세 위주로 공급하는 방향으로 정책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전세 사기 문제가 사회적 이슈로 부각되면서 시민사회의 움직임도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출범한 전세사기 깡통전세 피해자 전국대책위원회는 피해자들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정부 정책 개선을 요구하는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종교, 노동, 주거, 복지 등 예순다섯 개 시민사회단체로 구성된 전세 사기 깡통전세 해결을 위한 시민사회대책위원회도 출범해 정부 정책의 한계를 지적하고 근본적 해결 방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들 단체들은 전세 사기 문제를 개별 사건이 아닌 구조적 문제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정책의 전면적 재검토와 외국인 부동산 투기 차단을 위한 강력한 제도 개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언론도 이 문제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보도를 통해 사회적 각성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 전세 사기의 실태를 구체적으로 취재해 보도함으로써 문제의 심각성을 알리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에서는 단순히 선정적인 보도에 그치지 말고 근본적인 해결 방안을 제시하는 건설적 비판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개인 차원에서도 전세 사기를 예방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첫째, 정보 수집과 학습입니다. 전세 계약 전 해당 지역의 시세를 충분히 파악하고 집주인의 신원과 재정 상태를 가능한 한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외국인 집주인의 경우 더욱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둘째, 전문가 상담 활용입니다. 부동산 전문가나 법무사의 도움을 받아 계약서를 꼼꼼히 검토하고 위험 요소를 사전에 파악해야 합니다. 셋째, 보험 가입의 생활화입니다. 전세보증보험 가입을 선택이 아닌 필수로 인식하고 보험료를 아끼려다 큰 손실을 입는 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넷째, 공동체 의식의 강화입니다. 개인의 문제로만 접근하지 말고 지역 주민들과 정보를 공유하고 함께 대응하는 공동체 의식이 필요합니다. 에필로그. 자본의 국경과 피해의 국적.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외국인 부동산 투기와 전세 사기 문제는 단순한 부동산 시장의 문제를 넘어서 우리 사회의 구조적 불평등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입니다. 자본은 국경을 자유롭게 넘나들며 이익을 추구하지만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피해는 고스란히 서민들의 몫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십 대와 삼십 대 청년들이 평생 모은 돈을 한순간에 잃고 절망에 빠지는 현실은 우리 사회가 얼마나 약자에게 가혹한지를 보여줍니다. 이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정치적 의지가 필요합니다. 외국인 부동산 투기를 차단하고 전세 사기를 근절하기 위한 강력한 제도 개선이 시급합니다. 중요한 것은 부동산을 투기 수단이 아닌 주거 수단으로 바라보는 인식 전환도 필요합니다. 집은 투기 대상이 아니라 사람이 살아가는 공간이라는 기본적인 가치를 되찾아야 합니다. 외국인 부동산 투기를 방치하고 전세 사기를 근절하지 못한다면 우리 아이들은 더욱 어려운 주거 환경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반대로 지금 강력한 제도 개선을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한다면 미래 세대에게 보다 공정하고 안전한 주거 환경을 물려줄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